안녕하세요. M프렌즈 10기 장정민입니다. 여러분, 잔잔한 바다 위에서 총성이 울렸던 그날을 기억하십니까? 지금은 평화로운 서해바다이지만 그곳에서 우리 영토를 지키기 위한 치열한 전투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전투의 무대였던 NLL의 의미와 우리 바다를 지켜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NLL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그리고 그 전투가 가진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우선 NLL 북방 한계선은 단순한 선이 아니에요. 비유를 하자면 마치 우리 집 주변을 두르고 있는 울타리처럼 우리의 영역을 지켜주는 경계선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선은 국가 안보의 방파제이자 우리 어민들의 생계가 달린 중요한 경계선이기도 해요. 만약 이 선이 흐트러진다면 서해 5도 주민들, 우리 바다, 더 나아가서 한반도 전체가 위협을 받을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이 NLL을 중심으로 벌어졌던 제1, 2차 연평해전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1999년 6월 15일 서해 연평도 바다 근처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날은 6.25 전쟁 이후 처음으로 정규 함정 간의 해전이 있었던 날입니다. 북한 경비정은 NLL을 넘어 우리 영해를 침공했고 대치 끝에 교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 해군은 빠르고 강력하게 대응했고 단 한 명의 전사자 없이 북한군에게 승리했습니다. 이 승리는 우리 해군이 해양 주권을 지켜낸 큰 의미가 있었지만 북한은 이를 인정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NLL을 침공했습니다. 평화가 찾아온 것 같았던 서해바다는 3년 후 다시 한번 시련을 맞이하게 됩니다. 2002년 6월 29일, 여러분은 이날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 월드컵의 열기로 온 나라가 들썩이던 그때 서해바다에서는 또 다른 전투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북한 경비정 두 척은 다시 NLL을 침공했고 그중 한 척이 우리 참수리 357호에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대비태세를 갖추고 있던 우리 해군도 즉각적으로 대응 사격하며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양측의 기관포와 함포가 오고 가는 긴장되는 순간이 이어졌고 결국 북한 경비정이 물러서며 우리는 또다시 서해바다를 지켜냈습니다. 하지만 이 전투에서 용감한 군인 6명이 전사하고 19명이 부상 입었습니다. 그들의 희생을 잠시 기억하며 묵념하겠습니다. 비록 큰 희생을 치렀지만 우리 해군은 적의 도발을 물리치고 NLL을 사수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평화로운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은 그들의 헌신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차례의 연평해전 이후 우리 군에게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우선 교전규칙이 개선되었는데요. 복잡했던 교전 절차를 단순화하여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력면에서도 큰 보강을 이뤘는데요. 낡았던 고속정을 교체하고 유도탄 고속함을 새롭게 배치했습니다. 제2차 연평해전에서 전사한 6명의 영웅의 이름을 딴 고속정들은 지금도 서해 바다를 지키고 있습니다. 제1, 2차 연평해전에서 보여준 해군 영웅들의 헌신과 용기는 아직까지도 우리의 가슴속에 깊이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켜낸 것은 단순한 바다의 경계선이 아니라 우리의 주권과 안보, 그리고 평화로운 삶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오늘은 그들의 희생 위에 세워진 것이며 그들을 기억하는 일은 우리의 국방과 안보에 대한 의지를 다시 한번 다지게 해주는 힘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바다를 지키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프렌즈 10기 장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